서버기구가 되는 거야. 이것들의 기계적인 변이를 제어량으로 해서 뭐 아유 아유 읽지 마. 예, 됐어 됐어 됐어. 요소만 세 가지 기억해. 위치, 방위, 자세. 뭐 서버기구. 다시 서버기구, 위치, 방위, 자세. 위치, 방위, 자세, 서버기구. 세팅 끝. 어디에 쓰이냐? 비행기 함법장치, 선박의 방향 제어계. 아, 요즘 뭐 선박을 누가 이렇게 뭐 마도로스가 무슨 핸들키 돌리고 그래? 아니야. 자동차 자동주행하잖아. 배도 그래. 비행기가 누가 여객기를 누가 이 활주로에 조종사가 그걸 활주로에 내려오는 거 아니야. 이 새끼들은 하는 일도 없어. 그렇진 않아요. 그죠? 예, 또 내가 또 무리를 일으키는 발언을 했네요. 하여튼 이륙하고 착륙할 때요, 조종사가 하는 게 없고요. 모두 다 자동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 비상시에만, 비상시를 대비해서 조종사가 있을 뿐이지, 이거는 다 기계가 합니다. 그게 뭐야? 서버 기구다, 그 얘기야. 위치, 방위, 자세. 이런 얘기가 있다는 거 하나 보시고, 두 번째, 프로세스 제어가 있다. 프로세스 제어. 프로야, 프로. 프로. 프로세스 제어는 간장, 공장, 공장장. 우리 샘표 간장 한번 기억해보자. 우리 샘표 간장 공장장은 아이 뭐 다른 건 몰라도 돼. 뭐 공정을 알아야 돼. 뭐 시퀀스라 몰라도 돼. 그냥 그 밑에 있는 파트별로 팀장들하고 관계 유지 아주 돈독하게 해놓고 파업 못하게, 기계에 손 함부로 대지 못하게, 안 다치게끔 같이 좀 회의도 많이 하고 같이 술도 기울이고 밥도 같이 먹으면서 이런 리더십이 필요한 게 공장장이야. 그래서 샘표광장 공장장, 제가 하는 말의 대부분은 뻥이고 여러분들 암기하기 쉽도록 하는 얘기야. 또 샘표광장 공장장이 그렇다더라 이런 어디 가서 말하면 망신당한다. 샘표광장 공장장이 바로 프로야구 선수 출신이에요. 야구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사람밖에 몰라. 사람과 야구밖에 몰라. 사람들하고 사귀고 사람들한테 야구도 가르치고 같이 술, 같이 식사 이렇게 하면서 아주 그냥 샘표광장을 최고의 공장으로 만든 공장장, 프로야구 선수 프로세스 제어 샘표광장 공장장. 액체의 액이 농도 밀도, 샘표. 액체여야 돼. 액체. 액체에 물리량 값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값이 튀어나오면 바로 프로세스 제어다. 그 얘기야. 뭐 온도, 유량, 압력, 액이, 뭐 농도 이런 것들. 예, 이런 얘기들 잡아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그거 중요하지 않아. 자동 조정. AVR 같은 얘기하는 거겠죠. 전압이나 전류, 주파수 따위들을 일정한 값에 계속 자동적으로 맞추는 AVR 정도. 시험에 출제가 거의 되지 않습니다. 출제된다면 다음 중 분류의 방법으로 다른 것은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갖고 서버기구, 프로세스 제어, 자동 조정, 나중에 하나가 뭐 비율, 이제 배울 거야. 비율 제어 이렇게 4번에 있을 거야. 그럼 여러분들 4번에 비율 제어가 아, 종류가 다른 분류 방법이구나. 내 얘기 듣고 있지? 예, 그렇게 해서 답 찾아내는 그때 이름 하나 들어가는 거고, 자동 조정에 대한 질문은 없다. 그냥 자동 조정은 전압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거야. 주파수 60Hz에 정확하게 맞춰줘야지. 안 그러면 기기의 소음, 고장, 진동의 원인이 됐잖아. 그래서 자동 조정. 말도 어렵지 않은데 뭐, 그지? 그래서 프로세스 그러면 샘표간장, 서버기구 그러면 아하, 위치, 방위, 자세는 아죠? 요거 잡아주시면 되고요.